안녕하십니까. 2022년 5월 한 달 동안의 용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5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. 기본적으로 겁살입니다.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이 가진 것을 좀 나누어 줘야 되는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도난이나 분실 같은 손재수도 따르기 쉽고 실직이나 사업의 부침도 큰 그런 시기라 가지고 더러는 그 자신이 아끼는 소중한 것을 잃거나 빼앗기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재물을 탈취당하거나 분실하는 경우도 생기기 쉽고 더러는 그 가지고 간 물건을 놓고 오는 경우도 많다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. 보편적으로 그 대외 활동도 조금 위축되고 뜻밖의 조정이나 발령 등으로 변화가 생겨가지고 타지나 변두리로 이동하게 될 수도 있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겁살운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자신의 힘을 이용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관리하거나 감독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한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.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한 달 만드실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겁살이 좋은 작용을 하게 되면은 무역이나 사법계통에서 능력을 나타내는 시기가 될 수도 있겠고, 또 자신이 주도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행사하는 시기라 가지고 사람을 치료하는 의사나 재무관계 등의 일에 종사할 수도 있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2022년 임인년이죠. 자, 5월 한 달 동안 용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11세, 71세 되시는 분들 임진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용에 해당하십니다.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12운성은 절지에 속하네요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운 상황을 구해주는 구세주가 나타나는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천을귀인이 운세에 속게 되면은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, 또 인덕이 많아가지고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무난히 그 어려움이 해결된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절지에 속합니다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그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가 잘 나타나지 않고 출산이나 육아, 무역이나 유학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세상과 단절되는 그런 기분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주변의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아 가지고 어쩌면 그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는 자연인과 같은 그런 생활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
이렇게 12운성이 절지에 속할 때는 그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보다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이 지금까지 일구어놓은 그런 것들을 오히려 좀 지켜야 되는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재물운이 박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 그 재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힘든 상황을 겪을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떻습니까? 이렇게 천을귀인이 함께하니까 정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누군가가 손잡아 줄 사람은 있을 것이다. 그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23세, 83세 되시는 분들 경진년에 태어나셨고 백색용에 해당하십니다. 천간이 합이 오고 12운성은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천간합 같은 경우에는 그 주변 사람들과 관계도 돈독하고 또 유대관계가 좋아가지고 정신적으로 상당히 안정된 그런 생활을 하는 시기일 수도 있겠고, 또 음과 양의 합이라 가지고 부부지합이라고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성간의 교제에는 서로 끌림도 있는 좋은 시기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사업이나 시험 같은 새로운 일을 계획할 수도 있게 되겠고, 또 직장이나 집안일 모든 쪽에서 호전되는 좋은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그 주변에 도움을 주는 이도 많고 또 조상이 엄동 있는 시기로 보기도 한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의 그 하는 일이나 직업이 그 남들한테 좀 돋보이는 그런 일에 종사하기 쉽고, 또 여자분들은 남편이 상당히 좀 멋져 보이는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35세, 95세 되시는 분들 무진년에 태어나셨고 황식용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은 건록지에 속하네요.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부와 명예를 축적해 나가는 안정적인 시기라 가지고 그동안 추진하던 일에서 성과도 나타나고 승진과 출세에 따른 그 성공의 운이 열리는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새로운 사업을 일으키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겠고, 여러 가지로 경사가 따르는 좋은 운이지만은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어려움이 따르거나 주변 사람들과 불화와 갈등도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좋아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진 분들은 조금 적극적으로 대시해봐도 좋은 그런 한 달이 되겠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47세, 107세 되시는 분들 병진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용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는 역시 건록지죠. 이 건록지는 어떻습니까? 모든 것이 안정적이고 부와 명예를 추구해 나가는 좋은 시기일 수도 있겠고, 승진과 출세에 따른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안 그래도 좋은 운세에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까지 받을 수 있는 대결한 운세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59세 되시는 분들 갑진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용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 병지에 속하네요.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그 외부 활동도 조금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신은 물론 가족 개개인 간에도 건강관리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고 더러는 그 일의 중단이나 불의의 사고도 대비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다소 침체기도 깊어질 수 있겠고 더러는 그 은퇴를 준비해야 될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12운성이 병지에 속할 때는 정신적인 활동인 교육이나 철학, 종교 같은 이런 일을 추진하거나 심취하시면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의 그 하는 일이나 직업이 조금씩 부침도 따를 수 있겠고, 특히 그 여자분들은 자식으로 인한 걱정거리 있는 그런 한 달이 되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이 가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2022년 5월 한 달 동안의 용띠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2일날 육해살의 방합이고요. 자, 14일도 같은 경우이고 26일도 역시 육해살의 방합입니다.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뜻은 있지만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떻습니까? 이렇게 방합이 함께하네요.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고 합니다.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이 도움이 큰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육해살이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상당히 힘든 일을 성취시키거나 자격증 같은 이런 문서 취득으로 인해 가지고 자신의 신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겠고, 또 윗사람의 지시에 따라 한 그런 일들이 계기가 돼 가지고 자신의 힘을 기르거나 권력을 잡기도 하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육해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할 때는 그 한의학이나 침술, 역학, 철학 이런 일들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직업적으로도 상당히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3일 날입니다. 화개살의 자형이고요. 15일도 같은 기운이고 27일도 역시 화개살의 자형입니다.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복구나 보존을 나타내기도 하겠고 또 향수에 젖어 가지고 옛날을 회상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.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화개살 기운에서는 자신의 하는 일이나 직업이 조금씩 어려움에 처해 가지고 여러 가지로 답답한 그런 상황이 되기 쉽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더러는 그 옛날의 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겠고 또 다 나은 줄 알았던 그런 지병이 도져가지고 다시 발병하는 그런 어려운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8일 날입니다. 연살의 육합이고요. 자, 20일도 같은 기운입니다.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. 도화살이다 보니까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고 싶어 가지고 어느 정도 사치도 즐길 수 있겠고 또 데이트나 미팅, 소개팅의 기회도 많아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육합까지 함께하네요. 이 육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개인 간의 비밀스러운 합이라 가지고 개인 간의 교제에서는 최고의 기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이 연살이 육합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끼가 있는 분들은 배우나 가수 같은 연예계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수 있겠고 또 데이트나 미팅의 소개팅의 기회도 많아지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더러는 자신의 마음에 맞는 짝을 찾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9일 날입니다. 월살의 충이고요. 자, 21일도 같은 월살의 충입니다. 이 월살 같은 경우에는 그 고초살이라고 합니다. 고초살이다 보니까 우울한 기분도 들겠고 또 씨가 마른다 이런 의미를 가져가지고 약혼식이나 결혼식 아니면 돌잔치 같은 그 좋은 의미를 갖는 그런 행사는 이 월살에서는 통상 치르지 않는 것이 관례다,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네요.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월살 기운에서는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의 그 모함이나 좌천, 명태 등으로 인해 가지고 불명예도 따르기 쉽고 또 가정에서는 그 부부간의 갈등이나 불화로 인해 가지고 별것 같은 불상사도 따르기 쉬운 그런 하루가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지나친 욕심과 계획성 없는 일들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빠지거나 실패를 맛보기도 하겠고 또 다른 사람들과의 금전 문제로 구설수도 생길 수 있겠고 더러는 그 관재수까지 동반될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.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10일 날입니다. 망신살의 원진이고요. 22일도 같은 망신살의 원진입니다.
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의 손상이 가기 쉽지만은 오히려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좋은 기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네요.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망신살 기운에서는 정말 망신만 당하고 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망신살이 좋지 못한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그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따르기도 쉽겠고요. 또 바람이나 유흥으로 인해 가지고 폐가 망신할 수 있는 일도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더러는 그 재산상의 큰 손실 등으로 인해 가지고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을 입기도 하겠고, 특히 그 여자분들은 부인과나 비뇨기계 등의 질병으로 인해 가지고 병원을 찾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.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네요. 자, 11일 날입니다. 장성살의 삼합이고요. 23일도 같은 장성살의 삼합입니다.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일들을 마음껏 추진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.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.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의 그 선배나 후배, 동창생들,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, 자, 이런 분들의 도움이 있거나 아니면 함께 추진한 그런 일들이 상당히 성과가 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장성살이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시험이나 선거 같은 어려운 과정을 치르신 분들은 합격이나 당선, 취직, 영전 등의 영광도 따를 수 있겠고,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사업 확장의 계기도 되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재물도 풍부하고 특히 그 미혼자분들은 배필을 만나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. 보셔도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2022년 5월 한 달 동안의 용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